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갈라디아서 3장 19절.
이 말씀에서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의미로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율법을 주신 목적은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려고 율법을 주셨다는 겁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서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는 말씀처럼 율법이 죄를 깨닫기 위해 주어졌을 뿐 아니라 인간의 범법함 때문에 주어졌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인간들은 죄가 무엇인지 몰랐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세상에 죄가 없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를 죄되게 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인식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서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상 율법은 매우 제한적이고 한시적인 기능을 갖습니다. 율법은 그 자체로 구원을 얻게 하는 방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죄로 깨닫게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할 뿐이라는 점에서 그 역할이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즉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만 지속적으로 지속된다는 겁니다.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실 때 천사를 매개로 해서 모세를 중간에 세워서 율법을 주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보는 모세를 가리킵니다. 신명기 5장 5절에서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함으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라는 말씀이 있죠. 또 사도행전 7장 53절에서도 너희가 천사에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라는 말씀도 있고요. 사도행전 7장 37절 38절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자손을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생명의 도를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여기서 말하는 생명의 도는 지켜서 구원을 받는 도, 결국 율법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로마서 7장 10절에서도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라고 하셨고, 로마서 10장 5절에서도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했을 때 이 율법은 모세를 통해 더해진 것이고, 또 이 율법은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행함으로 구원 얻고자 하는 자들을 저주 아래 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처럼 율법의 목적을 설명하는 이 말씀에서 그 수여 과정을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역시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주어진 과정과 비교해서 대조해서 복음의 우월성을 강조하기 위함인 겁니다. 즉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라는 인간 중재자를 통해서 주어졌지만 복음은 그리스도 곧 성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강조함으로써 그 가치와 비중에 있어서 현격한 차이가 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만 있는다는 겁니다. 결국 율법은 제한적이고 한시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완전하신 예수님, 약속하신 자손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모든 율법의 완성이 되신 겁니다. 율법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갈라디아서 3장 19절.